엄마가 허리 수술을 세 번 하셨단 말이야. 살림을 내가 다 이제 안 왔잖아. 오징어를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어봤지. 냉면 있잖아, 파는 거. 그거 사다가 이걸 고명으로 올리는 거야. 그럼 물냉면 이거 안 시켜 먹어도 되지. 도토리묵 있잖아. 참기름을 넣은 다음에 김을 막 부셔가지고 넣어. 네? 진짜 맛있다니까. 아, 너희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게 많구나. 어딜 가? 아, 이런 거, 이런 거 사야 돼, 이런 거. 와, 진짜 우리 옛날 생각난다. 어. 그지, 완전. 그지, 옛날 문방구탄 이런 거 있었단 말이야.
근데 언니 어릴 땐 이런 슬리퍼 아니었잖아요.
어, 그런 게 슬리퍼가 어딨어. 우린 그냥이지. 그냥 천으로 만든 거. 어. 크록스 이런 고무 이런 거는 자동차 바퀴만 있었어. 우리는 천이지, 우리. 우리는 삼선도 없었어.
아이, 아이 중고등학교 때 있었잖아요.
삼선 없었어, 우리. 응. 천.
아니, 고무신 신은 적은 없죠?
야이씨. 야이씨. 이거 들었어, 나 지금. 아니, 전통시장이라며. 전통시장인데 쇼핑몰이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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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 우와, 씨. 잠깐만, 나 카드 갖고 왔나? 난 또 이런 데서 쇼핑해야 되거든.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완전 넓지? 완전 넓어. 장난 아니야. 쇼핑몰이라니까. 아, 장난 아니다. 와. 오, 완전 좋아해. 심지어 재래시장 가서 쇼핑하는 걸 백화점 가서 쇼핑하는 것보다 더 좋아해. 그죠?
시장 가셔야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다 팔아.
어, 대박이야, 대박. 스무, 스무다, 스무. 안녕하세요. 네. 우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유튜브를 시작해가지고. 네. <laughs> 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반찬 코너가 진짜 많다. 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오, 낙지탕탕이. 오, 오, 대박이다. 이게 꽃게 무침 거죠?
네. 튀겨서 양념한 거예요.
아, 튀겨가지고.
네.
음, 너무 맛있다. 음.
너무 이쁘다.
네, 감사해요. 음, 이 쌀게는 이거 요건 얼마씩 해요?
오천 원, 큰 거는 만 원.
진짜 이거 오천 원이에요?
네.
이거 하나 주세요.
네.
왜 어머님 모시고 사시면요, 다 아시겠지만 어르신들은 입맛이 없을 때가 있어요. 음. 자, 여기다. 여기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나 세상에.
엄청 동안이시네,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바지가 또 이렇게 얼음 바지 이게 또 헐렁한 게 이게 통풍이 잘 돼야 되거든. 그죠? 어, 자, 자, 자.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짠짠해. 오, 좋아, 좋아.
사장님 수세미도 있어요? 아, 그거 좋다, 저거. 망, 망.
망 수세미 좋아.
망이 좋아. 망이 거품이 잘 일어. 어, 좋아. 코끼리.
어떤 프로에 나오시는 거예요?
아, 저 유튜브 이제 시작해요. 예, 이게 첫 방송 첫 삽득이에요.
아, 그래요?
사장님, 유튜브에 이렇게 저희 정선희 치면 가짜 뉴스도 많이 나오는데 그거 말고 이런 거 봐주세요.
아, 예.
<laughs> 아니, 나는 왜 이렇게 가짜 뉴스가 많은 거야. 오케이. <laughs> 됐어. 해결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오면은 꼭 이런 거 사거든. 옛날에 제주도 가서도 거기서 산 원피스를 십 년을 입었거든. 통풍이 잘 돼, 진짜로. 완전 좋아. 어, 완전 좋아. 근데 이제 하도 빨아서 쪼그라들어가지고 윗도, 윗도리가 됐어. 원피스인데 하체가 안 가려져. <laughs> 이제 윗도리로 써야지. 아, 바지만 사서. 오. 음. 안녕하세요. 네.
차 한잔 드릴까요, 쑥차?
네, 쑥차요. 좋아요. 감사해요.
동물저기에서 나오는
네, 동물농장. 맞아요. <laughs>
이건 페퍼민트 차.
아, 근데 이 쑥도 너무 좋다.
그쵸?
네.
강화쑥.
와.
음. 음, 향이 기가 막히죠?
음. 네. 이거 얼마예요?
이거 만 원입니다.
알겠습니다. 만 원이래.
여기 전화번호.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해요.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어떡하지?
어, 어.
이것도 인연인데 차 한잔 하고 가시죠.
아니야, 아니야. 차는, 차 혹시 벤츠 있어요? 비엠더블유. 이거는 고향이 캘리포니아.
아, 리얼리?
리얼리. 사장님 그거 있어요? 벤츠가 필요해요.
사장님 어디 계세요?
예?
사장님 어디 계세요?
아, 한국에 있어요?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예, 여기.
야, 여기요?
아, 손님이세요?
아, 손님이에요? 지나가는 손님이에요.
아, 아니 너무 친화력 좋으셔가지고.
아, 네.
사장님, 저희 후배로 들어오실래요?
아니요. 동엽이가 몇 번 전화 왔는데 안 하려고.
탐나는. <laughs> 되게 탐나는 인재다.
아, 탐나는데.
아, 너무 재밌으시다.
이따 또 봐요.
예, 이따 또 뵙겠습니다.
전용차 사러 가.
<laughs> 이따 어디서 볼까요? 이따 어디서 봐야 되나?
저는 벤츠 한.
<laughs> 야, 강냉이, 강냉이. 강냉이 사야 돼. 강냉이 사야 돼, 강냉이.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뻥튀기, 뻥튀기랑 강냉이를 사야 돼. 야, 나 너무 흥분한 거니? 뻥튀기는 탄수화물이 아니지. 튀겼, 이게 뻥 튀겨서 칼로리가 흐려졌어. 닥쳐, 조용해. 니네가 뭘 알아. 사장님, 이거 밥풀떼기. 아, 작은 거 어디 있어요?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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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예. 이건 얼마예요?
삼천 원. 그럼 합해서 팔천 원? 이모님, 이거는 뭐예요? 오이. 껍질을 깎아가지고 안에 것만 채를 써신 거구나. 초고추장에서 무쳐서 먹으면 맛있겠다. 설탕 넣고.
그것도 이런 것도 해 먹을 줄 알아?
그럼요, 그럼요. 제가 다 해먹죠.
어이, 살림꾼이네.
어. 야, 여기가 진짜 싸. 이렇게 해서 슈퍼에서 하잖아? 이거 장난 아니야. 만 원이야, 만 원. 삼천 원이야, 지금. 행복하다. 오, 센베이도 있어. 다 있네. 요거 밥풀떼기는 우리 엄마. 옥수수 강냉이는 나. 그리고 쑥도 나. <laughs> 안녕하세요. 쑥도 나. 그리고 이거 다 나. <laughs> 이거 싹 다 나. 고쟁이 바지도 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된장! 집된장.
시어머니 만들었는데 맛있어요.
아, 시어머님 만드신 거예요? 집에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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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진짜 옥수수빵, 달술빵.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 우리 엄마 사다 줘야겠다, 이따가. 야, 여기 진짜 성지다. 난 좋아. 너무 좋아. 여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니, 저기 아니세요?
에이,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저기 저, 저 동물농장.
<laughs> 네.
아, <laughs> 우리 사진 한 장.
<laughs>
동물농장 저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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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 코미디, 저기 코미디언.
안녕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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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웬일이에요?
<laughs>
어, 동물농장, 동물농장.
네.
<laughs> 어, 동물농장, 동물농장 사랑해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이게 더 이쁘다, 더 이쁘다.
아유, 우리 언니 덕분에. <laughs> 고맙습니다. 아, 네네.
아유. 왜?
네. <laughs>
코미디언. 아, 동물농장. <laughs> 아유, 세상에.
일로 와, 어디가? 김치.
김치!
하나, 둘, 셋.
하트!
동물농장.
<laughs> 나 이름이 동물농장이네. <laughs>
여기 아나운서.
나 아나운서, 나 아나운서야.
아나운서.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통방송 아나운서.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개그맨. <laughs> 아나운서 아니고. 네, 아나운서 아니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십만 원 썼어. 나는 이게 너무 좋아. 반찬 사는 거. 나는 백화점 이런 데 가면은 너무 크게 쓰잖아. 근데 이렇게 만 원, 이만 원 다이소에서 막 싹쓸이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 너무 좋아. 그리고 여기 진짜 싸. 지금 미쳤어. 지금 못 산 게 오징어. 이 너 그 오징어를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어봤지?
응, 에어컨 안 먹어봤는데?
아니 왜 그래? 왜 그렇게 몰라? 에어프라이어에 오징어 튀겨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특히 다리.
어떻게 굽는데요?
넣고 그냥 그 에어프라이어에 해놓고 한 애들이 안에서 이렇게 보이잖아. 아니 안 보여도 한 일 분 정도만 넣어놔도 바싹. 일, 일 분? 일 분이면 적당해. 어. 근데 진짜 다리 부분은 아삭아삭 과자처럼 벗겨. 스낵. 맥주 만 씨씨 각이야. 너무 좋아. 열무김치. 어 근데 맛있을 거. 야, 냄새가 맛이 없을 냄새가 아니야. 이거 여름에 고추장 넣고 참기름 넣고 밥 비벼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 베란다에 한 하루만 놓으면은 이거 그럼 바로 김치를 바로 냉장고에 넣으면 익을 시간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밖에서 실온에 한 하루 정도 두면은 여름 같은 경우는 반나절만 두면은 냉장고에 넣어. 그럼 김치냉장고 안에서도 익어가. 근데 이거는 안 익어도 맛있고 보리밥 같은 데 비벼 먹어도 맛있고 익으면 익은 대로 맛있지. 왜? 열무 냉면 알지?
응, 응.
동치미 그 그렇지.
열무국수.
기, 열무국수 해서 먹어도 맛있고 그 김치말이국수 해서도 맛있는데 냉면 있잖아 파는 거. 그거 사다가 이걸 고명으로 올리는 거야. 그 쌈무랑 섞어가지고. 그럼 물냉면 이거 안 시켜 먹어도 되지. 왜냐면 우리는 엄마가 내가 해드리면 되게 잘 드시거든.
언니 많이 안- 못 먹는데 이런 건 많이 아시나 보다.
아, 왜냐면 언니가 우리 엄마가 허리를 다치신 게 거의 한 십 년 정도 넘었으니까 엄마가 허리 수술을 세 번 하셨단 말이야. 그러니까 근데 이 차 허리 수술이 약간 잘못돼서 그 보행이 힘, 약간 걸으면 많이 쉬어야 되고 오래 서 있기 힘들고 이러니까 살림을 내가 다 이제 안 왔잖아. 근데 시켜 먹는 게 한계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어느 날 한 번, 두 번씩 된장찌개 끓이다가 뭐 하다가 뭐 하다 하니까 막 나물을 무쳐도 엄마가 해줬던 맛이 나오고 된장찌개라도 엄마가 해줬던 맛이 나오는 거야. 그때 안 거야. 난 요리를 하는 애구나.
음,
그리고 한 삼 년을 진짜 미친 듯이 요리를 했어. 그리고 알았지.
음, 연, 음.
난 요리를 할 줄 알지만 좋아하진 않는 거야. <laughs> 삼 년 하니까 너무 힘들어. 삼 년을 계속 밥을 해서. 도토리묵 있잖아. 신김치가 있잖아. 설탕을 살짝 깨뿌리고 참기름을 넣은 다음에 김을 막 부셔가지고 넣어.
근데?
진짜 맛있다니까. 이게 우리 엄마의 도토리묵 무침이야. 시장에서는 간장에다 이렇게 하잖아. 우리 무조건 신김치. 김 오래된 거로 김국 끓여 먹을 수 있어. 김이 오래되면 먹기 안 되잖아. 어. 찢어가지고 계란 하나 소금 간하고 참기름 넣고 그렇게 먹으면 으슬으슬하거나 이럴 때 되게 좋아. 감칠맛 더 하고 싶으면 참치액 살짝 넣어도 되고. 그리고 땡초 된장 알아? 한칼식품의 땡초 된장. 아, 얘들아. 아, 너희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게 많구나.
아,
여기 여기. 아까 말씀.
어, 네네, 안녕하세요.
어, 정선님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나 너무 잘 먹고 있어서.
아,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어, 너무 좋아. 강화도 살아야겠다. 이게 왜, 왜 저 쌍화차가 유행하게 됐냐면, 이거는 백 퍼센트는 아닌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시대가 어려웠잖아. 노인분들이 마땅히 영양을 섭취하거나 단백질이나 뭐 이런 걸 섭취할 수 없으니까 그게 서비스인 거야.
아.
쌍화차에 계란 하나 떠주는 게 마담의 서비스인 거야. 약간 마음인 거야. 넌 단골이니까 내가 노란자 하나 빠뜨려줄게. 약간 이런 거. 근데 이 시대는 영양 과잉의 시대인데 전통이 내려온 거지 그냥. 견과류를 어찌나 많이 넣어주셨는지 밥 한 공기일세. 밥 한 공기야. 쌍화차 진짜 서비스 차. 견과류를. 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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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모임, 모임이세요? 아, 오늘 모임 있으셨어요? 어. 아, 진짜요? 오. 아이, 감사해요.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엠비씨. 네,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네네. 근데 원래 옛날에 이렇게 말 붙이는 성격이 못 돼가지고. 개그맨 되고 일 년을 울었잖아.
아.
화장실에서. 문화가 너무 세서. 지금은 내가 문화보다 더 세지만. 어렸지. 어렸고 나름 나풀나풀 거릴 텐데 들어왔는데 얼평부터 시작하고. 어. 근데 나한테 그렇게 얼평하던 선배들도 다 여기가 박살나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얼평 당하고 꺼지라고 그러고 막.
명수진 선배 아니에요?
아, 명수 오빠는, 아유, 명수 오빠는 얼평을 할 정도, 뭐, 명수 오빠는 걔 귀여웠고. 명수 오빠는 그래도 나 이쁘다고 해줬어, 옛날에.
명수 오빠 이상형이 언니 맞잖아요.
그거는 명수 오빠가 잠깐 이제 좀 궁핍했을 때 그랬을 거야. 아, 쟤랑, 쟤랑 <laughs> 좀 어떻게 재정적으로 완성도를 높이지. 합병.
아, 합병, 합병.
어, 식구들끼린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저녁 메뉴 고르자. 나 화장실 갔다 온 동안 좀 생각해봐. 아우, 어, 힘들다.